오늘 우리가 그 읽은 어, 본문 말씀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산상보훈의 말씀을 이렇게 하시면서 제자들에게 하신 당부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이 본문의 성경적 의미는 어, 일반적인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신뢰하고 어, 염려하지 말라는 교훈이 담겨 있고, 또 이렇게 할 때 하늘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귀하게 돌보신다. 특별히 하나님의 부름받은 자녀들, 특별히 또 사명자, 부름받은 사명자들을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인도하신다는 교훈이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신학적인 의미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먹을 것, 입을 것, 마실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공급하시고 책임져 주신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우리가 모든 의미는 무의미하다, 그렇게 이야기해요. 우리의 모든 문제의 해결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다. 네, 그러므로 인해